최근 업비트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 1,000억 개의 코인이 유출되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리고 정부에서 해외 거래소 2026년 1월 28일부터 안드로이드 사용자에게 앱 이용 불가라는 소식을 들으면서 코인은 가지고 싶은데 좀 안전한 곳은 보관할 만한 곳이 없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알게 된 것이 개인 지갑입니다. 업비트나 빗썸 같은 국내 거래소가 지금의 은행이라면 개인 지갑 하드월렛은 내가 직접 돈을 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업비트나 빗썸 같은 곳들이 해킹되거나 문을 닫으면 위험이지만 하드월렛은 내가 직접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해킹이나 노출되는 위험이 적습니다. 내가 직접 내 집안 금고에 인감도장을 보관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하는데요. 아예 오프라인 상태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접근하기 어렵습니다. 하드월렛에는 mnemonic이라는 비밀번호가 있는데 mnemonic 단어 24개를 순서대로 입력하면 내 통장 잔고가 나옵니다. Mnemonic 단어는 BIP39라고 불리는 전세계 표준 단어장 2048개로 이루어진 암호화된 퍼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의 256승이라는 경우의 수를 가지게 됩니다. 즉, 나밖에 모르기 때문에 이 세상 그 누구도 대신 찾아줄 수 없는 나만의 최후의 비밀번호인 셈입니다. 이 복잡한 것을 저장하기 위해 저는 개인 지갑과 함께 타블릿 플러스라는 내화성 방수 부식에 탁월한 걸 구매를 했습니다. 우선 업비트에 있는 코인을 개인 지갑으로 보내려면 스트라이크 앱을 이용해야 합니다. 바이비트의 해외 거래소 앱을 이용해 보았는데 99만원 옮기는데 10,000원이 들더라고요. 스트라이크 앱에 테더를 보내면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그리고 업비트에서 스트라이크 앱으로 비트코인을 상태에서 보내면 업비트 수수료가 꽤 되기 때문에 업비트, 스트라이크, 개인 지갑으로 테더를 보내는 것이 가장 수수료도 없고 저렴합니다. 업비트에서 스트라이크 앱으로 테더를 보내기 위해선 지갑 등록을 해야 되고 스트라이크에서 개인 지갑으로 테더를 보내는 건 따로 등록을 안 해도 됩니다. 스트라이크는 업비트 출금 리스트에는 바로 안 떠요. 그래서 수동 등록이 필수입니다. 업비트 하단 내 정보 클릭, 고객센터에서 1대1 문의로 들어갑니다. 분류는 일반, 세부 카테고리는 출금 주소 등록 신청을 선택하세요. 자산 네트워크는 USDT 트론을 선택하시고 출금 주소로 스트라이크 앱에 있는 deposit 메뉴 주소를 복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했는데도 저는 두 번이나 반려를 먹었는데요. 첫 번째는 사진을 절대 자르지 마세요. 폰 상단 바부터 하단까지 보이는 원본 전체 화면을 그대로 올려야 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스트라이크 앱에 있는 주소랑 본인 정보도 추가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오후 1시에 신청을 해서 한 2시간 만에 승인 문자를 받았고요. 이렇게 한 번만 고생해서 등록해두면 스트라이크 Flexible 모드로 수수료 한 푼 없이 내 하드월렛까지 비트코인을 보낼 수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앱에서 개인 지갑까지 코인이 옮겨지기까지는 대략 14시간 정도 걸렸는데 수수료 무료인 것 치고는 괜찮은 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업비트에서 개인 지갑으로 비트코인을 보내는 방법을 같이 알아봤는데요. 혹시라도 추가 질문이 생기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